들어오세요.
아, 면접 시작할게요.
지...
대형견을 받아주는 보호소가 여기밖에 없어서 오게 된 거예요.
자기소개 해보세요. 초능력 같은 거 있어요?
초, 초능력이요? 생각해보니까 저 있는 것 같아요. 저 잘 울어요. 울면 화가 사라져요.
합격.
뭐? 갑자기?
내가 찾던 능력이야. 축하해, 넌 이제부터 삼송의 유기견.
내가 면접에서 떨어졌으면?
내일 또 봐. 우린 절대 포기 안 해.
왜 면접을 본 거야?
그러네. 나 왜 육 개월 동안 면접 본 거야?
덕분에 육 개월 동안 즐거웠잖아.
육 개월 동안 즐, 즐거웠다고? 그랬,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내가.
즐겁긴 뭐가 즐거워. 넌 화도 안 나?
얘 화낼 줄 몰라. 얘 리트리버잖아.
난 포메야. 화낼 수 있어. 응?
어, 그러면은 울어. 울면은 화가 사라지잖아.
이!
어, 어, 배식 시간이다.
면접은 여기까지. 나 간다.
그럼 우리 먼저.
이 여기까지 좋아하네, 이것들이. 이. 아, 여기야? 여긴 흙이 있네.
어때? 완전 대박이지? 여기 친환경에다가 발톱도 완전 잘 긁혀.
대형견은 흙에서 살아야 되는 거 알지?
응? 나 집에서 살았는데?
어? 대형견을 키울 수 있는 집? 그러면 완전 큰 집이었겠네? 너 마당도 있었어?
야, 그 마당이 없으니까 얘 버렸겠지.
야, 신입견 울잖아.
아니 왜 대형견 엄청 많이 먹지, 엄청 많이 싸지, 목욕시키기 힘들지.
그만, 그만해. 너는? 너도 유기견이잖아.
나 유기견 아닌데.
얘 유기견 아니야. 얘 무기견이야.
뭐? 무기견?
아, 나 주인 무기징역 갔어.
뭐? 무기징역?
식용견으로 막 키우다가 애니멀 호더 돼가지고 잡혀갔어.
너 식용견이었어?
세상에 식용견이 어딨어. 걔는 식용이 아니야.
야, 나 식용견 아니야. 나 사랑받고 자랐어.
어, 그래, 그래. 응, 너도 참 아픈 사연이 있구나.
아무튼 우리 주인이 무기징역 끝나면 나 데리러 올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유기견 아니고 무기견.
근데 그거 언제 끝나? 무기징역은 그 기간이 얼마야?